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후손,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세 번째 고백합니다. 성령 함께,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이번 주 암송 말씀 성령 인도 같이 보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같이 합니다. 성령께서 모든 걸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자, 렘넌트는 성령 인도받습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 뭐지요? 모세의 세 절기. 자, 이제 5월달 모세에 관한 얘기인데 오늘 세 절기. 자, 모세와 세 절기 보겠습니다. 절기란 말이 뭐냐면 생활입니다. 생활. 자, 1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삶 속에서 절기를 지켰습니다. 자, 그러면 절기란 말이면 실제로 이제 삶 속에서 행하는 겁니다. 이 말이 뭐냐면, 절기란 말이 뭐냐면 렘넌트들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을 실제로 삶 가운데 적용한다 그 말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신앙 따로 삶 따로 가요. 이건 실패답니다. 말씀 따로 삶 따로 간다. 이게 실패란 말이에요. 그게 실제로 말씀이 삶으로 함께 가야 돼요. 이게 능력입니다. 이 사탄은 속여왔어요. 그 말씀 삶으로 실제로 함께 가면 세계를 정복합니다. 약속이에요. 세계에 뛰어나게 할 것이다. 말씀과 삶이 멀어질수록 무능해집니다. 그러면 사람은 누구든지 각인된 대로 응답이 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복음이 각인되고 말씀이 각인되면 응답이 옵니다. 잘못된 각인되면 나중에 잘못된 길로 가지요. 그래서 우리가 뿌리 내린 대로 열매는 와요. 이건 당연한 겁니다. 현재 내 삶의 모습이 뭐냐? 내 각인된 게 온 겁니다. 원망할 거 없어요. 뿌리 내려 온 겁니다. 그걸 바꿔야지. 그걸 우리가 원망하면 그건 속는 거지요. 사람은 누구든지 체질이 뭐냐면 각인된 게 뿌리 내리면 체질돼 버려요. 그게 삶이 다 고정돼 버린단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 생활로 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응답받는 말이 뭐냐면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걸 말합니다. 바꾸면 돼요. 어떻게? 복음으로, 말씀으로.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하나님 말씀으로, 복음으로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화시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계화 세계화. 이렇게 되면 세상을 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3대 절기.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3대 절기를 줬어요. 1년에 세 번씩 꼭 이걸 했습니다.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뭘 기념했을까? 출애굽이죠. 출애굽을 기념해서 생긴 것이 뭐냐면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피 바르고 빠져나왔잖아요. 그럼 유월절 한마디로 뭘 말하냐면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유월절 핵심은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곧 뭡니까? 구원입니다. 유월절 한마디로만 하면 구원을 말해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피언약으로 구원받았다. 이게 유월절 핵심 단어입니다. 그 유월절 다음에 뭐가 있을까? 오순절. 오순절이 뭐냐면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어딜 가죠? 광야. 광야길을 갑니다. 자, 광야길을 가면서 오순절이 생겼어요. 오순절이 뭐냐면 유월절 이후에 며칠 후일까요? 5. 순이 뭐냐면 10일 말합니다. 50일째 말이에요. 50일째, 구원 이후에 50일째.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또 77절 그래요. 77은 49 다음 날 뭐 같은 말이 77절. 그리고 이날에 곡식을 거뒀어요. 처음 곡식. 첫 곡식에서 초실. 처음 열매를 거뒀다. 초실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그 곡식이 뭐였을까? 보리. 그래서 우리가 맥추절 그래요. 맥추절 이렇게 불러요. 맥추절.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유월절에 구원받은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제는 먹고 살아야 되는데 먹을 게 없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이게 뭐냐면 광야는 하나님 철저하게 구원받은 백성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또 먹을 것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이게 오순절이에요. 구원받고 나면 여러분들은 염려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 다 책임지십니다. 같이 합시다. Remnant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의식주 문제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십니다. 그게 오순절이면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마. 염려는 다 그 쓸데없는 거야. 그러면서 오순절 광야길에서 우리에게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 힘이 필요해. 이게 뭐냐면 성령 충만 그럽니다. 신약 시대면 오순절 성령 충만이에요. 핵심은 성령 충만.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수장절. 이제 가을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수장이 뭐냐면 거둔다. 장이 뭐냐? 저장한다. 거두어 저장한다. 그래서 이제 곡식을 저장하는 거예요. 가을에 거두어서 창고에 쌓아둔다. 이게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제 영혼 구원이에요. 많은 사람을 구원시켜서 이 영혼들을 영원한 천국에 저장시키는 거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 전도, 선교 이게 의미 있어요. 이 속에는. 전도, 선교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살려서 구원시킨다. 그러면서 이건 뭐냐면 수장절은 한마디로 영원한 천국을 말씀하겠어요. 이게 이제 절기 핵심이에요. 유월절 그리스도, 오순절 성령 충만, 수장절 천국, 이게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3대 절기인데, 그러면 나의 절기, 나의 절기, 나의 3대 절기는 뭘까? Remnant 3대 절기는 뭐냐면 유월절 뭐라고요? 유월절은 그리스도예요. Remnant는 그리스도로 끝을 내야 돼. 이게 유월절이 끝을 내, 끝. 피가 뭐냐? 십자가 끝, 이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끝을 냈다. Remnant는 유월절 그리스도로 끝을 내라. 여기에 완전 인생의 결론 내라. 답을 내라. 이게 그리스도 유월절이에요. 이게 유월절이에요. 그리스도는 Remnant에게 충분하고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어요? 완전하고 또 여러분에게 뭐라고? 모든 것이다. 이게 렘넌트의 유월절이에요. 같이 합시다. 렘넌트 유월절은 그리스도로 답을 내고 결론 내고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입니다. 아멘. 이게 렘넌트의 유월절이에요. 렘넌트의 오순절이 뭐냐면 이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렘넌트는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했으면 오직 성령 충만 받아라. 이게 렘넌트가 이 땅 부활 마지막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면 증인됩니다. 성령 충만하면 모든 걸 넘어갈 수 있으세요. 그래서 성령 충만인데 이 뭐냐? 렘넌트는 모든 것을 기도해라. 기도 24를 말하고 있어요. 이게 오순절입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여러분들은 뭘 하든지 간에 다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다. 이게 성령 충만의 가장 중요한 렘넌트의 비밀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말하면 렘넌트는 이 땅에 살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이 말이에요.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같이 합시다. 렘넌트는 그리스도로 끝을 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 성령 충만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그리고 수장절이 뭐냐면 이제는 그리스도는 인생의 답을 말합니다. 답을 내고 성령 충만은 뭐냐? 렘넌트의 이 땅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 이런 방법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마지막 그리스도 답을 내고 성령 충만만 뭐 할 것이냐? 수장절. 그게 세계복음화예요. 전 세계에 하나님 나라 회복을 시켜라. 이게 이제 수장절이에요. 천국 창고 하나님 나라 237 나라 살리는 렘넌트. 이게 이제 주님의 방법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마지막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 메시지였어요. 부활 메시지. 이게 사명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명령. 마태복음 28장에서 뭘 줬냐면 모든 족속을 뭐 삼으라고요? 제자를 삼아라. 렘넌트는 제자고 또 제자 세워야 돼요. 이게 여러분 사명이에요. 마가복음 너에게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 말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라. 온 세상을 치유해라. 병든 세상이다. 영적 문제, 정신 문제, 많은 고통 다 치유해라. 세 번째는 뭐냐면 누가복음 보니까 엠마오로 간 두 제자 교회에 왔다 낙심하고 세상길로 간 사람이 있어요. 교회에 나왔지만 답을 못 찾고 방황해. 그래서 방황하는 많은 뭐랄까 교인들이 있어요. 교회에 나오다 그만둔 사람 많습니다. 이들 살려내라. 네 번째는 뭐냐면 요한복음 21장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Remnant가 또 다른 Remnant를 키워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수장절이 뭐냐? 사명이에요, 사명. 자, 같이 Remnant는 제자를 세우고 세상을 치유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을 살려내고 또 다른 Remnant를 살립니다. 아멘. 이게 이제 나의 절기. 자, 결론입니다. 결론 보게 되면은 Remnant의 여정입니다. 모든 우리에는 Remnant예요. 선생님들도 Remnant예요. 남은 자란 말이 시대. 우리 여정은 뭡니까? 첫 번째, 유월절 그리스도로 우리 뭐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다. 이게 첫 번째 우리 여정이에요. 그 구원받지 못하면 인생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구원이에요. 구원받고. 두 번째, 오순절 우리가 뭘 받아요? 성령 충만 받았어. 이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삶은 성령 충만 필요해요. 뭘 성령 충만 필요해? 성령 충만하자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살다가 세 번째 어디죠? 수장절. 이거 뭐냐면 세계복음화예요. 세계복음화 이 말이에요. 세계복음화. 결국 수장절은 뭐냐면 마지막 천국 입성입니다. 세계복음화하고 마지막 우리는 어디로 간다고요? 천국으로 간다. 이게 우리 가는 길이에요. 이게 여정이에요. 우리 같이 합시다. 우리는 유월절 그리스도로 구원받고 오순절 성령 충만에 살다가 수장절 세계복음화하고 마지막 천국에 들어갑니다. 아멘. 이게 이제 3대 절기, 3대 절기. Remnant의 3대 절기, 우리 3대 절기. 그리스도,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세계복음화. 이게 183, 138 뭐 같은 말인데 그래서 신약에 놓으면 이게 뭡니까? 1 그리스도, 여기는 하나님 나라, 3 성령 충만, 8. 왜 뒤집어졌을까? 이게 맞아요. 이미 구원받았어. 천국 다음에가 당장 뭐가 필요해요? 성령 충만 과정. 이게 가장 필요. 성령 충만은 지금 당장 필요하다. 이게 이제 구약에서 말하는 3대 절기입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는 이 시대에 남은 자들입니다. 유월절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순절 성령 충만 받아서 수장절 세계 복음화하다 영원한 천국을 하는 이 시대의 전도자입니다. 렘넌트 가는 길에 모든 불안과 염려와 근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 충만 받아서 237 나라 살리는 이 시대의 선교사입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함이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렘넌트들과 우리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 대한민국과 저 북녘 땅 위에, 몸되기의 성령의 주 마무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